입니다. 오늘은 크리에이티브 야생이라는 걸 해볼 건데요. 크리에이티브 야생은 이렇게 집을 지어놓고 아이템까지 만들어놓고 시작하는 걸 제가 만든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야생을 시작해볼 건데요. 뭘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야생을 오랜만에 해가지고. 일단 장비 들고 낚시나 좀 합시다. 낚시를 먼저 하고 뭘 할지 생각을 해봅시다. 블루레미님 뭐 하세요, 근데? 아, 또 떨어져 계속. 그냥 떨어져서 합시다. 이거 낚싯대가 되게 좋거든요? 오, 언제 잡히지? 다른 데를 좀 찾아봅시다, 일단. 제가 물을 저렇게 바꿔놔가지고 이상하게. 뭐 잡았지? 보고 잡았네? 한번 더 갑시다. 바다에 뭐 붙어있는데? 이거는 되고. 낚시 재밌네요, 뭐. 효과벌칙 하나 낚자. 아, 근데 비가 안 와가지고. 낚싯대가 효율성이 안 떨어지네. 그러면 이상하게. 광질도 저기요? 재밌는데요, 낚시?
대구! 대구만 낚이네? 효과불증 낚았어. 근데 이거 폭발방어 낙하나옴이 왜 필요한 거지? 야, 이거 되게 쉽게 낚이는 건가? 낚시를 별로 안 해서 이 낚싯대 좋네. 효과불증 완전 나이스. 그럼 더 잡아봅시다. 재미없다고요? 그래요. 잼 다시 사오세요. 오, 잼 사러 떠나나봐요. 낚시만 하다 끝낼 거냐고요? 아니요. 오! 또 낚았다. 폭발방어 포. 오, 좋은데 이거 폭발방어? 폭발방어 하나 입히고 대박인데? 폭발방어 너무 대박인데? 오, 잘 낚이네. 잠깐만. 가빠에다 붙입시다. 어? 방어가 붙어있구나. 안 해도 되겠네요. 그러면 이거는 상자에다 넣어놓고. 와, 효과보다 잘 낚이네. 이 낚싯대 최고인데? 저도 낚시만 하다 끝내야겠어요. 대박. 낚시 완전 재밌습니다. 아, 대구. 또 대구. 20레벨이네? 낚시만 했는데 20레벨 완전 나이스. 또 무슨 게임 할 거냐고요? 불어 할 건데요. 오! 불평. 낚시가 이렇게 재밌군요.
오, 무거워. 뭐 던져. 또 먹어. 이게 낚시 잘 되네. 이강 낚시 잘 되는데? 또 언제 잡힐까요? 빨리! 아, 늦었어. 이 효과벌책이었다면? 아예. 설마 효과벌책이었겠어? 근데 광질은 안 해요. 어우, 끝까지 물고 가네. 상어였나? 두 번이나 낚시를 실패해가지고 감을 다 잃었는데? 오, 아니 이게 잘 안 눌러줘요. 방금 뭐야? 소실저주 이거 망엠. 망게임. 이거 뭐냐고 도대체. 나 말 필요 없어. 나 지금 화살도 없거든? 이거 활락 같네. 비밀 창고에 놔둡시다. 여기 제 비밀 창고거든요? 그리고 여기 다이아몬드 블럭이 경보기. 우리 집 경보기. 저거를 안 가져갈 수가 없어. 다이아몬드 9개인데.
이것만 하고 초코볼층 낚이면 끝내겠습니다. 근데 안 낚일 것 같은데? 대구만 지금 7마리를 잡았어? 닭! 아, 또 대구야. 저기요, 플로레님.
네.
제가 영상을 한번 더 찍을 건데, 그 다음은 뭐 할까요? 방금 낚시 놓친 것 같은데.
낚시를 놓친 것 같다고요?
뭐라면 좋을까요? 이거 끝나고. 방종하고.
저는 거의 카트?
또 대구야. 네, 카트 합시다.
저는 그거 신규 캐릭터 공주 디즈니 하나 샀어요.
생게 아니고, 오이! 아, 늦었어.
여러분, 저희가 현질하기에는 너무 어린이에요. 아, 근데 거의 학생이지만 현질할 나이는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현질 못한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
아!
왜요?
늦었어요. 아, 너무 빨랐어. 그럼 낚시는 그만할까요? 그래, 낚시 그만하고. 네, 끝냅시다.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.
네.
내일 플로레님이랑 같이 올 거예요.